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어제 오늘 비가 엄청 내리네요. 오늘은 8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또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바깥에서 촬영 못하고 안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 오늘 비가 엄청 많이 내리네요. 오늘 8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또 비가 너무너무 많이 오는데 모든 분들 비 피해 없으시기 바라고요. 오늘 또 수요일날 산채 이야기 출발해 봅니다. 1번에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아주 변과 무늬 아름다운 특급 서호반이고요. 아주 아름다운 변이 무광에 아주 좋습니다. 짱짱하니 육질도 좋고요. 두 쪽에 신화 하나. 2번에 서반입니다. 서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변가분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서반 1번에 서호반이고요. 3번에 명명품 천지소입니다. 색소심이죠. 색소심 천지소. 화형도 엄청 좋습니다. 원판에 가까운 색소심이고요. 천지소 검색해 보시면은 어떤 색소심인지 보시면 아실 거고요. 검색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4번에 전면산반 녹호입니다. 금계로 갈 가능성 많은 전면산반 녹호고요. 이게 지금 현재 금계라고 해도 될 만큼 전면산반 녹호입니다. 벌브 2개 있고요. 뿌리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뿌리 4가닥, 벌브 조그만 벌브 2개 있습니다. 벌브도 있고 뿌리도 잘 내려서 무너질 염려 없고요. 그리고 지금 요즘 무름병으로 많이들 무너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름철 난관리 잘 하시고요. 특히 물 주고 나면은 밑에 무름병이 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물이 고여서 그런 거라 아무리 선풍기 돌려도 기부 쪽에는 물이 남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물 주고 나면은 종자 좋은 것들은 화장지로 좀 끼워 놓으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제 촬영하다가 맨 처음부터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깜빡 잊었다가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5번에 소황관입니다. 명명품 소황관, 저기 복륜화 있는데, 복륜화인데요. 복륜화 화형이 아주 좋은 원판성 복륜화입니다. 소황관 황복륜화고요. 원판성 복륜화, 아주 꽃이 아주 아름다운 꽃이죠. 이렇게 뿌리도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뿌리 5가닥 있고요. 소황관입니다. 명명품 소황관 복륜화, 원판성 복륜화죠. 6번에 3반 중투입니다. 이렇게 중투 아름답게 잘 들어있죠. 색감 아주 좋습니다. 중투고요. 10번에 압성호입니다. 병가분이 아주 좋습니다. 아유, 빳빳한 면에 후육질로 지금 이렇게 신화도 이렇게 자마가 지금 한 대 달려 있고요. 뿌리 그런대로 한 4가닥 있습니다. 자마도 한 대 달려 있어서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고, 이게 촉수 늘려서 몇 촉 만들어 놓으면 명품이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병과 분이 아주 좋습니다. 7번에 8번은 이 3반 노코입니다. 3반 노코인데 이제 세엽성이죠. 이렇게 벌브 틔우기를 한 거고요. 이렇게 가운데 벌브가 나와 있죠. 벌브 틔우기 한 거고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8번에 양쪽으로 신화 2대 달렸고요. 뿌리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8번에 9번은 3반이고요. 3반 무늬 그런대로 아주 잘 들어있는 편입니다. 이렇게 모축에는 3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후육질로 세엽성이지만 후육질로 병과 무늬 아주 좋고요. 변이 좋아서 변이 후육질입니다. 아담한 변에 3반이 잘 들어있고요. 9번은 10번은 3반 호입니다. 3반 호고요. 이렇게 3반 호입니다. 이렇게 10번 세 축이고요. 9번, 10번은 묶음으로 해서 판매하고요. 1번과 10번까지 말씀드렸고, 1번에서 1번부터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 서호반입니다. 명품 못지않은 소호반이고요. 소호반 무늬 아주 좋고요. 무광의 소호반입니다. 무광은 발전 아주 많은 거 아시죠? 이렇게 아주 무광의 무늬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신화 지금 현재 무늬 들어서 올라오고 있고요. 이런 잎에서 1번 이런 잎에서 이렇게까지 발전했고요. 무광에는 발전이 굉장히 많으면서 변화가 굉장히 많은 난초입니다. 이런 것은 명품이라고 해도 될 만큼 종자 우수한 종자고요. 1번에 서호반 두 쪽에 신화 하나 11에서 5, 0.8 30만원입니다. 이 1번 서호반은 아담한 변이고요. 잎길이가 11입니다. 아담한 변에 무광에 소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무광은 발전도 엄청나게 많고요. 잎발전도 많고 이 상태에서 잎발전 더 많이 하면은 진짜 명품 못지않는 소반 종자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도 명품 뒤지지 않는 소반이고요. 1번에 소반, 이렇게 신화에도 소반 무늬 아주 잘 드러나오고 있습니다. 1번에 소반 두 쪽에 신화 하나 30만원입니다. 2번에 서반이고요. 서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두 쪽에 15에서 10, 0.7, 12만원입니다. 3번은 천지소, 명명품 천지소입니다. 명명품 천지소 세 쪽이고요. 색소심입니다. 색소심, 화형이 아주 좋은 색소심이고요. 14에서 11, 0.6, 15만원입니다. 예, 저 명명품 색소심 저렴하게 올렸거든요. 화형이 아주 좋습니다. 천지소 검색해 보시면은 저기 얼마나 화형이 좋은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천지소 저기 종자목으로 하나 들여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색소심 없으신 분들은 천지소 하나 들여놓으면은 저렴하게 들여놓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3번의 천지소 세 촉에 14에서 11, 15만원입니다. 4번은 아름다운 금계 녹호입니다. 금계로 가는 녹호고요. 이렇게 4번에 3번 녹호 6에 0.5 10만원입니다. 병가분이 아주 좋습니다. 금계열은 가격이 좀 있는 거 아시죠?
5번에 소원간입니다. 황복윤화인데요. 원판성 황복윤화 소원간이고요. 명명품입니다. 10에서 4, 0.7, 10만원입니다. 소원간. 6번에 산반 중투. 아주 중투무늬 아름답게 색감도 아주 좋죠. 모쪽에도 산반 중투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꽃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산반 중투. 무늬도 좋고 꽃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산반 중투고요. 6번에 두 촉 17에 10, 0.8, 10만원입니다. 7번에 압성호. 변과 무늬 아주 좋고요. 플라스틱 같은 변입니다. 그리고 자마 한 대, 아까 보여드렸죠? 자마 한 대 튼튼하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요. 뿌리 그런대로 괜찮고요. 뿌리 이렇게 네 가닥 있습니다. 뿌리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자마가 달려 있어서 아주 올 가을 되면은 두 촉 되겠네요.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7번에 압성 중투 13에 0.7 8만원입니다. 8만원이고요. 8번은 종자가 너무 좋아서 벌브특이한 난이고요. 아주 어리고 조금 세엽성이지만 빳빳한 면에 산반 녹호 계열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양망 신화 두 대 있고 뿌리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8번에 6만원이고요. 9번 아담한 변의 3반입니다. 아주 조그만 변이죠. 이런 변에서 발전을 했고요. 3반 무늬 들어있죠. 이런 변에서 발전한 거 변과 무늬 좋고요. 아주 빳빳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엽성이나 변만 발전하면은 무광이라 어떻게 변화가 될지 모르겠어요. 완전 무광입니다. 이렇게 3반 무늬 끝에 들어있고요. 이렇게 9번에 3반 세촉이고요. 10번에 3반 호입니다. 3반 호. 이렇게 9번, 10번은 세촉, 세촉 합쳐서 3반, 3반 호 합쳐서 6만원이고요. 9번, 10번은 6만원입니다.
1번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아름다운 서호반이죠. 병가문이 아주 좋고요. 무광에 이렇게 신화 이렇게 세엽성에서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서호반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명품 못지않는 서호반입니다. 지금 명품 버금가는 서호반이고요. 이런 종자 하나 들여놓으셔서 작품 한번 만들어서 전시도 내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아주 서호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병가무늬 아주 나무랄 데 없는 삼박자가 다 맞는 종자예요. 그리고 뿌리도 아주 좋고요. 1번에 서호반 신화 포함 3촉 30만원이고요. 2번에 서반 2촉 12만원. 3번 명명품 천지소입니다. 색소심 천지소고요. 3촉 15만원. 4번에 녹호, 금계로 가는 녹호 10만원 한 촉. 5번은 명품 소왕관입니다. 예, 저기 명명품 황복륜화인데요. 원판성이고요. 원판 황복륜화 소왕관입니다. 두 촉 10만원. 6번에 3반 중투 아주 색감 좋죠. 두 촉에 10만원. 7번은 압성호입니다. 자마 튼튼하게 달려있고요. 한쪽에 자마 달려있는 압성호 병가분이 아주 좋습니다. 7번에 8만원. 8번에 3반 놓고 양방으로 신화 2대 올라왔습니다. 6만원. 9번은 아름다운, 아니 조그만 3반, 무광의 3반이고요. 10번은 3반 호입니다. 세촉. 9번 세촉, 10번의 세촉, 이렇게 두 분 합쳐서 6만원이고요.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1번에 명품 못지않는 소반이고요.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아주 실물이 더 아름답고요. 받아보시면 아주 만족하실 겁니다. 무광의 소반 30만원, 2번에 서반 12만원, 3번에 천지소 명명품 색소심입니다. 세 촉에 15만원, 4번에 3반 놓고 10만원, 5번에 명명품 소왕관, 황복륜하고요. 원판성입니다. 소왕관 검색해 보시면은 꽃이 아주 좋습니다. 두 촉에 10만원.
산반 중투, 색감 좋은 산반 중투 아주 좋습니다. 녹호도 약간 비치고요. 6번에 10만원, 7번에 앞성호 자마한대 달렸습니다. 8만원. 9번에 산반호 녹호 계열입니다. 양방 신화 두 대 달려있고요. 6만원. 9번은 조그만 소형종 3반, 무광의 3반입니다. 세초. 10번은 산반호, 약하지만 산반호 들어있고요. 이렇게 해서 9번, 10번 3촉씩 두 분 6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0종 소개는 해드렸고요. 제가 지금 <laughs> 비가 와서 실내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요즘 비가 너무 많이 내리죠. 비 피해 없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또 요즘 여름서부터 가을까지 물 줄 때 무름병이 많이 오거든요. 물 주고 나면 멀쩡했던 난초가 물 주고 나면 그 다음날 무름병이 와서 기부 쪽이 시커매져 버리고 물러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뿌리도 물컹물컹해서 만져보면 물이 픽픽 나오죠. 그거는 이제 습이 많아서 뿌리를 완전히 말린 다음에 물을 줘야 되는데, 물을 막 무조건 하루에 한 번씩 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위에서는 물이 다 마른 것 같아도 밑에 물이 안 마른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선풍기를 분 쪽에다가 좀 틀어주시고, 이제 물 줄 때 위에도 바람에 날리게끔 틀어주시고, 그리고 물 다 주고 나면 너무 많이 배양을 하고 계시면은 다 그렇게는 못하니까 종자 좋은 것들만 물 주고 나서 잎이 어느 정도 마른 다음에 화장지를 조금 가운데다 끼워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 방법일 것 같아요. 신화가 많이 무르거든요, 요즘에. 근데 신화 가운데다가 화장지를 길게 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끼워 주시면은 그 물이 머금고 있는 게 화장지로 스며들어가서 염부가 그래도 염부 한 30%는 방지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귀찮더라도 꼭 그렇게 합니다. 밤에 막 한 8시쯤에 물 주고 10시, 11시쯤에 화장지 끼워놓고 나면 방에 들어오면 12시.
어쩔 때는 늦게 물 주면 막 1시까지도 기다렸다가 그렇게 해주고, 화장지는 나중에 빼면 됩니다. 그 다음 날이든 그 다다음 날 물 주기 전에만 빼면 상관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염부로 가고 나면 진짜 속상하잖아요. 저도 3번 죽였습니다. 진짜 종자 좋은 거. 네, 무름병 안 오게 관리 잘 하시고요. 근데 이게 겨울에도 오더라고요. 겨울에도 꼭 귀찮더라도 그렇게 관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쁘신 분들은 그렇게 못 하시겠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난초를 배양하시고 취미로 하신다면은 그렇게 관리 꼼꼼히 해주시면은 아무래도 한 80% 이상은 예쁘게 잘 자라지 않을까 싶으네요. 오늘 또 산채이야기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경을 하시다가 마음에 든다 싶으면은 문자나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댓글을 잘 못 보는 바람에 놓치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문자나 전화 주시고요. 전화가 귀찮으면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